안녕들 하세요.
어, 네.
어, 아유, 아유, 왜 긴장들 하고 그래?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앉아도 될까요, 제가? 아, 예.
네, 앉으세요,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유, 그냥 농자팀이 그냥, 아유, 인원도 많이 늘고, 아, 우리 인간 파인애플 씨도 저거, 아유, 저번에 나 때문에 많이들 놀랬죠?
많이 놀랐습니다.
에이, 그게 참. 뭐 지금 뭐 기획하는 거 뭐 따로 있어요, 요새?
아, 제가 그것 때문에 좀 약간 요즘 고민 중인데 혹시 뭐 좋은 아이디어 없을까?
요새는 코, 코로나 때문에 농촌 체험농장이 이렇게 잘 안 되고 있어요.
음, 맞아요.
근데 또 내가 아는 청년 농업인이 농촌 체험농장을 하는데 아, 또 코로나 클린 사업장으로 인정을 받았다는 거 아니에요. 산모랭이 풀내음이라고. 거기를 내가 여러분들 데리고 가가지고 체험도 시켜주고 홍보 영상도 찍고 오고 얼마나 주... 아, 잠깐만요. 아, 예, 과장님. 우리 농자팀 나만 믿고 따라와요.
갈까요? 지금 바로 가는 건가요?
당연하죠. 내가 차도 다 준비해놨어요.
박수, 박수. 갈까요?
예, 가요. 여러분들 저만 믿고 따라오세요. 네. 네.
갑시다.
예, 가요. 예.
선생님, 그런데 왜 이렇게 갑자기 친절해지셨어요? 평소답지 않게?
저 원래 친절한 사람입니다.
저도 농자 씨 잘해드리고 싶었는데 저도 공무 늦게 들어오고 진규 보내야 되겠고 위에서는 실적으로 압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푹 먹었습니다. 많이 위합니다.
농자 씨랑 크로스 해가지고 정말 정말 시너지 효과를 해서 우리 홍보 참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
응. 대박나요, 우리.
크로스!
크로스 화이팅! 야! 대박! 산모랭이! 안녕! 오! 너무 예뻐! 오!
오케이?
내려요, 내려요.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빨리 내려요.
와.
와, 대박. 아니, 우리 이렇게 좋은 데 와도 되는 거예요? 이게 웬 말이야, 선생님?
날씨 좋은 것 봐.
너무 좋아. 대박.
우리 여기서 뭐해요?
뭐지 이건? 어, 어, 어,
건강. 식염수 먹으면
그건 맞아.
자, 이제 도착했구나.
근데 이거 못 타요, 선생님.
여기가 천국인 줄 알았지.
너무 무서워. 미안, 고메.
아니.
우와! 우츠쿠시. 우와, 너무 예쁘다. 어, 왜 때려? 너 나쁜 놈.
아이고, 놀고들 있네.
제가 방금 쟤 때려서 너 아팠지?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놀라.
빨리빨리 모여! 체험하러 왔잖아, 체험. 서려 서려 빨리 지금. 농촌 체험하러 왔잖아, 농촌 체험. 하, 여기 체험할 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부터 여러분들을 갖다가 농촌 체험을 제대로 시켜드리겠습니다. 따라와.
선생님, 저희 놀러 온 거 아니?
이게 체험이야, 이게. 아, 내가 지난날의 과오를 반성을 하고 긍정적으로 하란 말이야, 긍정적으로. 저 원래 친절한 사람입니다. 그래, 이래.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놀러 온다.
아, 아니,
변했다고 했잖아요.
도망갈래, 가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